음, <clears throat> 녹화가 안 되고 있었네. <clears throat> 녹화 안 하고 있었어. 아자, 녹화 안 하고 있었다기보다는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요. 아니 비켜봐. 아니 육발이, 니 육발이 먹으면 니 큰일 나요 아저씨. 야 그거 가져가 그래. 아 나 녹화가 왜 안 되고 있었지? 아유 화가 나네 갑자기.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 아니 말이야 똥이야 이게. 녹화를 눌렸는데 녹화를 준비하겠습니다라만 뜨고 있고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 아유 대체 뭔 난리냐 이게. 자 오늘은 타임캡슐, 타임캡슐 찾아보고, 그리고 용암성, 용암성에, 용암성 안에 있는 그 무엇이냐 그거 선구자의 지열발전기 거기를 가볼 거예요. 내가 이거 벌써 몇 번째 말하는지 모르겠네. 내가 몇 번째 말하는지 모르겠다. 야, 이 무료라서 그런가 프로그램이. <laughs> 네, 방송 안 지어지는 거 아닌데 제가 편집을 좀 해야겠죠 그래도. <laughs> 그래도 편집은 해야지 내가. 내가 이거 편집은 해야지. 편집해서 올려드려야지 보기 쉬우시게. 타임캡슐은 그 로켓을 발사할 때 이 행성으로 떨어뜨리는 캡슐이었죠. 이제 그 캡슐이 여기 있다고 하네요. 제가 떨어뜨린 게 아니고 그 다른 유저분들이 떨어뜨린 게 여기 스폰이 된다 하는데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안 보여서 좀 찾다가 용암성 내부에 있는 그 시기 그거 선구자의 지열발전기로 가보도록 하죠. 이제 용암성은 거기에 있어. 그 용암지대에 보시면은 한가운데, 정 한가운데 있어요. 선구자의 지열발전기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자색 서판이 필요해. 그리고 그 지열발전기 안에서는 이거 청색 서판을 구할 수 있는데 이 서판, 이 청색 서판을 가지고 그 주격리시설 씨엠페러가 있는 곳을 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한 개만 거기서 찾을 수 있는데 한 개 찾으신 뒤에 한 개 더 찾은 뒤에 한 개 찾으신 뒤에 또 한 개 더 만들어야 돼. 꼭 총 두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두 개 가지고 주 격리시설을 열 수 있어요. 전부 다.
깊숙한, 아직 집중해. 제가 모쏠인 거 솔로인 거 그게 뭐가 중요해요? 어? 중요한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야, 안 중요해, 안 중요해. 지금 이 타임캡슐이 없다는 게 중요하죠. 어, 타임캡슐이 없다는 게 중요하고, 안 보인다는 게 중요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어. 음. 아니, 이렇게 소리가 크니 아저씨들아. 아유, 소리 크다. 아유, 무서워라. 블러드 켈프 지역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야. 찾아야 돼. 얼른 찾아서 들어가야지. 잠잠해질 것 같아. 아이, 뭐, 뭐 여자친구 그 제가 중학교 때 사귀어보고 안 사귀어봤어요. 저는. 그게 굉장히 모태솔로지, 솔직히 말해서. 그게 썸은 타봤어. 음, 제가 썸은 타봤어요. 대학교 때 썸은 타봤는데 군대 가기 전이라서 <laughs> 뭘 사귈 순 없잖아요. 군대 가기 전인데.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됐어, 이제 그만해. 이제 여자, 여자친구 얘기는 그만해요. 이제 그 상상 속의 동물이야. 사실 없던 거예요. 다 무의미한 거죠, 뭐. 무의미한 거예요. <laughs> 역시 타임캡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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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캡슐이 안 보이네. 안 보여서 지금 용암 동굴로 들-, 아, 용암 동굴이 아니고 동굴 쪽으로 들어가려 하는데 동굴도 안 보여. 내가 그걸 어떻게 들어갔지? 예전에 금방 찾았었는데 지금 여자친구 이야기 나와서 그런가 봐. 제가 당황해서 그런가 봐요. 예전에는 그 아주 쉽게 들어갔거든요. 거기 그 블러드 켈프 지역 찾아서 동굴 쪽으로 아주 쉽게 들어갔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거기가. <laughs> 아, 저긴가? 블러드 켈프 지역이 여기 어딘가에 있을 텐데. 썸 배, 배를 타라고? 아마 여기가 블러드 켈프 지역이 아닐까. 이 밑으로 들어가면 아마 블러드 켈프 지역 나올 거야. 이제 곧 나올 거예요. 나오겠죠? 나와야 될 텐데. 아니, 그 저번에 블러드 켈프 지역밖에 안 나오더만 이제는 블러드 켈프 지역이 안 나오네.
Leviathan class, life forms increased.
어, 여기 지금 아저씨가 있대요. 여기 아저씨, 큰 아저씨가 있어서 조심해야 된다고 지금 아주 고, 목소리 고우신 분이 저한테 친절하게 경고를 해주고 있죠.
I am certain whatever you're doing is worth it.
여기 무슨 아저씨가 있으려나? 여기 고스트 레비아탄 아저씨가 있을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싸해. 아, 여기 맞아요. 블러드 켈프 지역. 어, 맞아요, 맞아. 여기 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동굴이 보일 거예요. 자, 이제 게임에 집중하시죠. 드디어 들어왔어요, 저. 이 벤제 만들 때 필요한 이거, 이 그 빨간 색깔. 저 뭐였냐, 저거. 이 어딘가에 동굴 쪽으로 들어가는 게 있을 텐데. 근데 개오징어도 있어요, 여기. 아, 맞아. 여기로 들어가야 돼. 여기 보시죠? 딱 동굴 입구가 딱 표시가 나. 이 동굴, 동굴 입구로 들어가시는 법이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찾아야 돼. 이, 이 빛을. 이 빛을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은 동굴 입구가 나와요.
Local scans show a nearby opening, leading to a biome with extensive fossilized remains.
그 들어가면은 뭐 화석 있다고 지금 얘기해주고 있죠. 어, 들어왔죠? 여기 보시면 개오징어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우리 징징이 씨죠? 징징이 씨. 징징이 외계인 버전이에요. 아유, 멈췄다. 아유, 저 아저씨가 이엠피를 뽑는데 저 이엠피가 아주 그냥 짜증나. 그리고 저기 여기 선구자 유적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그, 그, 그 큐트피쉬가 있는 곳. 그 다음 가는 길이 어디냐 여기. 여기 쪽으로 가야 되나? 어, 여기로 가야 된다. 고스트 레비아탄 진짜 유령이 아니고 그 생물체야. 그거도. 그 알도 낳아요. 그 아저씨. <laughs> 나무에 알 낳고 있어. 알 낳고 있다기보다는 나무에 알이 있어요. 붙어 있어요. 그 나중에 그 나무도 보여드릴게요. 다 외계인들 모였다 여기. 저 혼자 사람인가봐. 다 오징어 외계인들 모이셨네.
Terrain scans indicate this biome contains unusually high concentrations of organic and phosphorus.
아, 저기 아저씨가 보이죠? 저 고스트 레비아탄 아저씨가 있어요. 유의 헤엄치고 있죠. 날 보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저는 무시하고 갈게요. 저 아저씨가 날 보셨네. 어, 가시네요, 다시. 다행이다. 뭐야 여기. 뭐 뚫려있는데 밑에? 아니, 뭐야 이거. 별거 아니었네요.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솔직히 여기 프라운슈트로 타고 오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제일 안전한 방법이긴 한데 안 좋아 그래도. 왜냐면 걸리거든요. 뒤따 느려. 여기가 선구자 유적 있는 쪽이고 이 왼쪽이 좀 가다 보면 있을 건데 나무가 보일 거야. 어, 저기 나무가 보일 거야. 커피. 오늘 제가 차 타는 걸 깜빡해서 지금 맹물 마시고 있어. 자, 나무가 보이죠? 이 저 나무가 이제 고스트 레비아탄이 알을 낳는 그 장소예요. 저 거대한 저 동그라미가 저 알이야. 저기 살짝 이것도 그래픽이 변한 것 같다. 옵션을 낮춰서 그런가 봐. 뭔가 뿌였었는데 지금은 또 뿌야지가 않아. 안티를 끄니까 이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딱 선, 선명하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로 해서 쭉 앞으로 가시면은 그 용암지대가 보일 거예요. 네, 아름답죠? 나무. 근데 이미 벌써 이거 썸네일로 썼어. 가기 전에 프라운슈트 수리 좀 할게요. 이제 씨 드래곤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서 준비를 좀 해가야 돼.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여기는 안전하니까.
Passing one hundred meters. Oxygen efficiency decreased.
나 왜 근데 어 달구나.
two hundred meters.
Welcome aboard, Captain.
Oxygen efficiency greatly decreased.
아름답다. 하늘가오리. 아, 하늘가오리가 아니지. 이, 그시, 이거 무슨, 뭐였지, 이름이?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지금 제가 한 번도 가지 않은 그 용암성, 용암성 내부에 있는 선구자 지열 발전기를 가보려고 해요. 원래 타임캡슐 찾다가 가려고 했었는데 타임캡슐이 안 보여서 그냥 가고 있어요. 됐어. 이제 용암지대 가는 길목이 나오죠? 여기가 이쪽으로 가야 되나? 여기, 여기로 가야 돼. 맨날 헷갈려. 오이구야, 이거 용암이 있네. 유령가오리. 그래, 유령가오리. 맞아, 맞아. 아마 여기로 가는 거겠죠? 여기로 해서 쭉 가면은 이제 그, 그 시기 그 용암지대가 나올 거야. 본격적인 용암지대가 나올 거야. 지금 수확 괜찮아요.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돼. 업그레이드 하지 않으면은 아마 찌부 될 거예요. 터질 거야. 여기서는 이제 시모스는 들어오지 못해요. 시모스는 들어오지 못하고 프라운슈트나 사이클롭스를 이용해서 들어오셔야 돼. 제가 사이클롭스로 여기까지 온 영상이 있죠? 에이, 영상 홍보해야지. 에이. 아니, 용암 있는 건 아니에요. 우리도 화산 같은 거 있잖아. 그런데 아닐까? 좀 깊은데? 여기 맞나? 오른쪽으로 가는 거였나? 네, 여기, 아, 미래니까. 이 아저씨가 엄청난 미래에 살고 있어요. 솔직히 쓰리디 프린터로 잠수함이나 로켓까지 만드는데 이 천 미터까지는 못 내려오겠수? 내려올 수 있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넓게 펼쳐진 거대한 용암 동굴이 나오죠. 여기서 용암성을 찾아야 되는데 용암성이 아마 앞으로 쭉 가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긴 씨 드래곤도 있죠. 여기 기둥도 있고. 씨 드래곤 소리가 안 난다. 근데 세계관이 이십, 아, 이제 소리 나네요. 세계관이 이십이 세기? 용암성이 정중앙에 있다 들었는데 어딘지 정확히 저도 몰라요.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보다. 내가 여기 와서 왜 이걸 못 봤지? 이렇게 커다란 성 같은 게 있는데? 이건 같, 이거 같은데요? 맞아, 이거야, 이거. 뭐 성같이 뭐가 있죠. 어, 그래서 용암성이라 해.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곳이 있던데 반대쪽에 있나? 아이, 깜짝이야, 아저씨, 아저씨. 뭔가 있네. 아, 예, 육발이 가지고 있어요. 이제 프랑슈테 나가지만 않으면은 드디어 육발이의 소원을 이룰 수가 있어. 그러고 보니까 육발이 일 세가 저랑 같이 바다 황제를 구경한다 해놓고 먼저 돌아가셨죠. 여기까지 왔는데. 근데 제가 이번엔 가져왔어. 이제 프랑슈테 내리지만 않으면 돼. 내리는 순간 육발이는 돌아가셔요. 야, 근데 이거 입구가 어딨냐? 입구가 반대쪽에 있나? 여기에 있나? 입구를 찾아야 돼. 아까 그, 글쎄 뭐가 뚫린 곳이 있던데 거기가 입구였나? 워퍼한테 당하면 안 되는데 워퍼가 저를 순간이동시켜서 밖으로 내보낼 수가 있거든요. 아유, 워퍼 소리 나죠. 우리 육발이를 위해서 워퍼를 피해줍시다. 씨드래곤도 소리가 나. 지금 난리 났어. 여기 위험해. 아유, 워퍼 있죠. 저기 위험한 애가 있어요. 제가 지금 카라바이러스 감염된 상태라서 저 아저씨가 공격을 할까? 아유! 네네, 내 브라운슈트, 내 브라운슈트. 잠시만. 야, 나 설마 설마 육발이 돌아가셨나? 육발이, 육발이. 아, 육발이 빨리 꺼내요, 아저씨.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니, 나쁘지가 않아. 아유, 큰일 날 뻔했다. 아, 육발이 돌아가실 뻔했네. 야, 이거 내 손에 꺼내야 되는 건가? 내 손에 들고 있어야지 죽는 걸 수도 있어. 자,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 싸우면 두 분 다 강태야.
여기 뭔가 빨갛게 빛나는 곳이 그냥 용암이었네. 아, 그냥 용암이었네요. 어, 들어가는 입구가 분명히 딱 하나 있던데 영상에는 왜 난 못 보는 걸까? 어디쯤에 있을까? 저기 뭔가 저 입구가 있으니까 저렇게 빛나게 수정 같은 걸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자, 일단 기 좀 채워야 돼. 기를 모으다가 저 리퍼 레비아탄 시체가 있네. 세상에. 원래 씨드래곤이 리퍼 아저씨를 먹죠. 갑자기 왜 싸우시는 거지? 제 방송 보시는데 뭐 싸움이라도 해야 되나? 용암성 맞지 여기? 아, 잠시만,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아, 말하자마자 나오네. 육발이가 육발이 이 아저씨예요. 부유고기. 부유고기 발이 네 개 달려있죠? 자, 애칭으로 육발이라는 애칭을 지어줬어요. 아이고, 그만. 자, 여기를 탐험을 해야 돼. 야, 근데 낄 것 같아. 벌써 낄 조짐이 보이는데. 잉 둘러가야 되겠다. 음. 자자, 들어갑시다. 자, 확인해 볼게요, 나중에. 여기 뭔가 길 같은 게 나있네. 아마 여기로 들-, 아, 저기 있네요. 제가 이걸 왜 못 봤지 지금까지? 아, 여기 지열 발전기가 있었구나. 이거 언제 만들어졌대 이건. 자, 여기에 이제 주 격리실 씨엠페러가 있는, 씨엠페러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청색, 청색 서판이 있다고 해요. 여기서 한 개를 입수하셔서 그 언락을 푸신 뒤에 또 집에서 한 개 만들어야 돼. 집에서 또 한 개 만들어서 총 두 개, 두 개를 가지고 가셔야 돼. 저, 저 주 격리실 씨엠페러가 있는, 갇혀 있는 곳에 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문을 다 열 수가 있어. 자, 들어왔어요. 야, 여기 씨 드래곤 소리도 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온, 이온, 이온 저, 결합 전지 이거. 이온 전지도 여기서 언락을 시킨다고 하네요. 저게 설계 도면인가? 석판. 또 여기 들, 여기 오시기 전에 이 자색 석판이 필요해. 이렇게 열, 열어야 되거든요. 어, 열면은 아, 여기 청색 석판이 있죠. 이게 필요해요. 이게.
아, 여기 이온 큐브도 있구나. 여기 텔레포트 장치도 있네. 이제 이온, 이온 큐브를 열 수 있거든요. 여기 내가 들어온 곳인가? 아, 들어오신 곳. 저 기기 아저씨가 지금 내 로봇에 붙어있네. 설계도는 어디서 입수하냐? 근데 설계도, 설계도도 있다 하던데. 이온 전지 설계도? 이온 건전지하고. 아, 여기 설계도. 이게 설계도 같은데? 화석이네 이건. 아, 잠시만. 화석이네 이건.
Integrating new P D A data.
여기에 이제 자색 석판 총 두 개가 필요하네요. 이거 언락시키면은 아마 이게 그게 아니, 그거 아닐까? 주 격리시설.
Integrating new P D A data.
이거 아닌데 이거.
Primary alien facility location updated. Volcanic area connected to the Spina system at depth of one point four kilometers.
저 위에 뭔가 주황색인 모시기가 있다. 아, 이온 파워 데이터.
Integrating new P D A data.
아.
Synthesizing ion power blueprints from alien data. Blueprints stored to data.
아, 이제 언락됐네요. 이온 전지가 언락됐어. 응. 이온 에너지 청사진. 아, 아, 아. 이제 이온 전지, 이온 배터리하고 이온 전, 이온 전지를 만들 수 있나봐. 이거 말하는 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말하는 거죠? 이 전지하고 배터리도 있잖아요. 이온 배터리도 있는데, 그거 만들 수 있나봐요. 지금 설계도를 얻었네. 음. 자, 여기서 이렇게 청색 석판을 또 입수했으니까, 이제 주 격리시설, 씨엠페러 감옥, 거기로 갈 수 있겠죠? 근데 이거 한 개 더 필요해, 이거. 청색 석판 한 개 더 필요해. 만들어야지, 근데. 어떻게 만드냐?
Welcome aboard, Captain.
그냥 콘솔을 열어야지, 뭐. 나 왜 한 개밖에 안 가져놨지? 아, 아, 두 개 있네요. 두 개 있네. 이제 청색 석판을 얻었으니까 이제 거기 갑시다. 주 격리시설. 여기로 가야 되나? 여긴 들어오는 문이잖아. 아, 나가는 문이 아니고. 맞나, 여기로 가는 거?
아, 여기구나. 자, 이제 찾았으니까, 청색 석판을 찾았으니까 거의 황제 씨엠페러 있는 곳으로 갑시다. 어, 바로 밑에 있네요. 어, 바로 들어오는 문 밑에 부분에 그 주 격리시설로 가는 입구가 있네요. 여기로 해서 쭉 가시면은 주 격리시설이 있거든요. 아니야, 저 이거 찾았잖아요. 찾았잖아. 글쎄요. <laughs> 여기에 어디 보시면은 저기 있네. 저 주격리시설이 있죠. 저기로 가는 거야. 저게 청색 석판을 꼽아야지 열 수가 있어요. 그냥 맨몸으로 오시면은 아무것도 안 돼. 어휴, 누가 또 말하네. 이렇게 보니까 이 징그럽다, 씨엠페러.
I am what you see.
네, 이거 그냥 정식 발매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Help you.
어메이징 프로그도 해야지. <laughs> 선구자들 왠지 워퍼랑 비슷하게 생겼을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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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 아이고, 야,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야, 바로 위까지 있네. 아, 참. 세상에. 워퍼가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 야, 이거 이, 일 초만 늦었으면은 이 끝났다, 게임. 어, 왔어, 왔어. 어, 어, 살았다. 자, 이제 청색 석판을 여기 꼽아주면 돼요. 아주 우리 워퍼가 캐리할 뻔했어요. 아주 방송을 재밌게 만들 뻔했는데 아쉽게 재밌게 되진 않았죠. 드디어 육발이, 우리 육발이 아저씨가 드디어 제가 육발이의 꿈을 이루어줬어요. 어, 육발이, 육발아, 우리 육발이 아저씨야.
Activating local alien broadcast.
내가, 내가 보여줄게, 육발.
Vaccine development program terminated.
자, 육발아, 여기가 바로 씨 엠페러가 있는 곳이에요.
Fire protection protocol terminated.
내가 드디어 널 여기에 데려왔어, 아저씨야.
Personal isolation terminated.
내가 네 그 주 격리시설을 보고 싶다고 쪼를 때 얼마나 가슴이 아프던지 내가, 어?
Evacuate immediately.
내가 너 여기, 여기 데려왔어요. 내가 드디어 내가 네 꿈을 이루어줬어. 내가 비록 육발이 오고색이긴 한데, 응? 아유, 기분 좋아. 기분 좋대. 여러분 기분 좋대요.
육발이 살아있어. 우리 육발이 아저씨 살아있어요, 드디어. 하, 얼마나 귀여워. 좋아하고 있잖아 지금. 아, 세상에, 내가 드디어 꿈을 이루어줬어요. 이제 씨엠페러만 보게 하면 돼. 자, 저 앞에 씨엠페러가 있단다. 자, 씨 엠페러. 여기서 씨 엠페러를 만나는 거거든요. 이 아저씨가 그렇게 보고 싶어 했지, 씨 엠페러를. 자, 참고로 여기 바다 황제, 여기 황제 감옥에 있는 물고기들은 전부 순해요. 육발이들의 천국이죠. 육발이의 천국이죠. 낙원 같은 거야, 낙원. 자, 어딨니? 황제? 황제야? 아, 황제 아저씨 여기 나오네요. 자, 자, 보렴. 자, 여기가 너의 낙원이란다.
To play? Others came here
아니, 그게 아니고 육발이 때문에 왔어, 나.
these walls.
자, 자.
They played
자, 자, 뽀뽀해봐. 자, 자.
They bore.
자, 얘가 니 보고 싶어 했대. 니, 아, 얘가 니 보고 싶어 했었대.
Now they're gone, and instead, we have you. We are curious whether you swim with the current or fight against it, as they did.
자, 자, 자. 자, 봐. 아니, 봐, 봐라고. 좀 뭐라 말 좀 해봐, 육발이에 대해서, 아저씨야. 육발이가 너 보고 싶어 했어서. 아저씨야. 아무튼 마음속으로 되게 기뻐한 것 같아. 자, 자, 육발아. 자, 육발아. 야, 자, 이제 여기서 살아라, 육발아. 나 그리, 그리워하면 안 돼, 나 절대.